애기네. 한 살 정도로 볼게요. 괜찮아.
귀여워.
꽤 된 것 같죠?
불쌍해.
보호자분이 봐도.
가만히 있어. 안 아파? 아, 어떡해.
네, 칼로. 그래야지 새 살이 나요. 지금은 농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빨리 잘랐게 하고 싶으면
어떡해.
지금 찜을 봉합 다 해놓고 이게 부어있는 부분이니까.
새로운 집이다. 여기가 네 집이다. 나가. 나가. 이건 가져가야 돼, 집에. 일로 와. 나와. 벌써? 낑깡이 냄새 맡는 거. 낯설지? 낯선 곳에 왔지?
국내 코로나19 누적
사망자도 10,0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은 사실상 검진 체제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더 악화될
짜란, 내가 캣크래커 가져왔지롱. 응, 먹어. 끝까지 먹는 거야. 응. 레이도 먹어봐. 레이도 먹어봐. 응.
레이 저거 입었어요.
아,
한묘복.
이거 위로 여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나와, 레이.
어.
귀여워. 한묘복 입고.
이게 어디야?
낯설지? 탐색 중. 엄청 돌아다니네.
응, 왜 들어가다 말아. 전에 그 쉼터에서 보니까 아주 모래 박력 있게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잘 쓸 것 같긴 했는데.
<laughs> 뭐해, 레이야. <laughs> 왜 이렇게 테두리만 밟아?
그 화장실
왜 그렇게 울어? 응?
가면 안 되구나. 치워줄까, 이거?
오. 어제 수술했는데 잘 점프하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난쟁산인간 난장판. 일단 친구들이랑 인사했어? 빠빠해. 홍시 연시 안녕해. <laughs> 뭐 이게 무슨. <laughs> 그래, 가자. 아니, 괜찮아? 좁아? 미안해, 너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 집에 갑시다. 알아서 들어가네요. 빨리 가자고. <laughs> 뭐야. 이게 참. 괜찮아, 괜찮아요? 어머, 레이 오자마자. 응? 레이 언니 손 안 닦았어. 야, 잘 쓰네, 물탱오리. 다행이다. 아유, 우리 깡깡, 낑깡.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낑깡 누구야? 낑깡 엄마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레이야, 자고 있어. 저희 손 좀 씻을게요.
네네.
낑깡, 레이.
세안제 주세요. 손, 여기 서란지.
응.
화장실 어디예요?
아, 여기랑
귀여워. 마지막을 못 보고 갔어.
맞아.
낑깡아.
혼자 알아서 이 방을 간 낑깡이.
어. <laughs>
궁금해? 카메라가 궁금해?
레이야. 레이. 맛있어? 잘 안 물었네? 어잉?
잉? 반가워?
이리 오세요.
<laughs> 가보자. 귀여워. 한번 누워야 레이 <laughs> 애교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laughs>
잘 있었어요?
레이.
응? 좋아, 집이?
<laughs> 뽀뽀?
좋아. 여기 와서 좋아.
응? 좋아? 아이, 이뻐. 고양이 냄새 나지? 어서 익숙한 냄새 나지? 되게 살던데.
걸어 다니시면서 찍어야 돼요.
아, 그래요?
낑깡이는
그래야 많이 돌아다녀? 혼자 가셨네.
이거 보느라고.
아니, 얘 원래 이렇게 해서 딱 침대에 누워가지고 놀거든요.
두 개 있어서 분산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레이? 레이가 놀자. 레이. 아니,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나올 거예요. 입 작성 안 돼서. 알았어, 줄게, 줄게. 아이, 잘했어.
말랑 졸랑 말랑.
안 돼서. 아, 여기만 줄 거야? 안 돼서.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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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잘했어. 그냥 자기가 알아서 했어요.
똑똑해. <laughs> 무슨 냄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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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민망 먹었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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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낑깡아, 누구야? 열혈 시청 중. 싫대, 싫대.